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박동행 덕선입니다. 지금 제가 온 곳은 충주의 충주 단월 강수욕장. 충주 서충주 농협에서 문경 쪽으로 이제 수주 팔봉 들어오는 쪽으로 들어오시다 보면 가수 농공단지, 가수 무슨 동지가 들어오는 길을 샛길이 있는데 그쪽으로 빠져 들어오면 다리 한 개, 두 개 정도 건너면 내비 끼고 들어오면 바로 이쪽 안내해 줍니다. 충주 단월 강수욕장. 지금은 9시에서부터 10시, 10시 정도 다 되는데 여기는 차도 되게 널널하고 텐트도 있고, 텐트도 다 칠 수 있고, 저렇게 캠프파이어도 하고 있습니다. 캠프파이어 하고 굉장히 좋은 차박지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가 오늘 좀 늦게 와가지고, 굉장히 늦게 와가지고 저는 지금 막 헤매 이렇게 풍경만 찍을 수밖에 없어요. 낮에 풍경을 못 찍어. 밤에 왔기 때문에. 너무 좋습니다. 뭐 고기도 거먹고 뭐 여러 가지 거먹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굉장히 좋죠. 그냥 이제 캠핑, 이것이 캠핑이다 뭐 이런 거네. 진정한 캠핑지, 진정한 차박지. 다른 데는 수주팔봉 같은 데도 불을 피워놓긴 하는데 여기처럼 리얼하게 피워놓진 않더라고요. 한 팀, 두 팀. 여기는 완전히 텐트를 치고 완전 리얼하게 피워놓네요. 생각보다 뭐 비 오고 그러면 물 넘칠까봐 걱정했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. 널널합니다. 그리고 자리도 지금 연휴잖아요. 물론 이제 연휴이긴 하나 일요일이라서 어린이날 이런 때는 다 다른 데로 놀러 가셨겠죠? 자리가 조금 있는지 몰라도 제가 충분히 차를 대기에는 여유가 있었습니다. 다 불을 피워놔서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노망. 텐트를 또 집에다 갖다 놓고 모셔다 놓고 왔네요. 오늘따라 바보 마냥. 여기는 텐트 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텐트 있으신 분 다 가져와서 텐트 치고 불 피울 수 있으면 불 피우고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장소는 이 정도 진행되는데 그래도 다 캠프파이어하고 아주 넓은 곳은 아니지만 딱 적당하게 캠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박지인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내비를 끼면 이쪽으로 가르쳐줍니다. 이쪽으로. 화장실은 어딘지 모르겠어요. 지금 제가 화장실을 지금 찾고 있는데 여기가 화장실이 될 것 같은가?
이게 무슨 강이야, 그치? 여기가 달천이라는 곳이구나. 달천. 여기가 달천이라는 곳이고, 이 다리를 건너오는데, 아, 이 다리에서 여기 내려다본 풍경입니다, 여러분. 차박지. 음악 들리죠, 음악. 저렇게 오디오도 크게 틀어놓고 너무 신나네요, 신나. 아, 저쪽도 맞은편에도 그 캠핑이 가능한 곳이긴 합니다. 자, 실시간 올려드릴게요, 실시간. 여기 오면 좋은 거는 텐트 치고 뭐 이렇게 자면 굉장히 시끄럽고 뭐 시끌벅적하고 그런 건 있네요. 예전에 수주팔봉이랑은 또 조용한 분위기랑은 좀 틀립니다. 여기는 완전 바베큐. 불도 막 너도나도 피워놓고 있으니까 완전 바베큐하기 딱 좋고, 텐트에다 텐트 치고 가족 캠핑하기 아주 좋습니다. 다 너도나도 뭐 이렇게 하고 음악도 팡팡 틀어놓으니까 눈치도 안 보이겠네요. 자, 맞은편에도 똑같이 약간의 캠핑장 종류가 있는데 이쪽이 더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달천 다리 지나서 이 다리를 지나서 바로 꺾어서 들어오는 길인데, 제가 다리를 두 개 지나왔습니다. 두 개. 처음에는 약간 헤매서 헤맸고, 다리를 하나 건너서 다시 한 번 더 내비가 가르쳐주는 쪽으로 오면 됩니다. 내비가 가르쳐주는 쪽으로. 아, 아까 저쪽으로 지나갔는데 위로 올라갔는데 다시 꺾어서 내려오라는 뜻이었네. 가장 좋은 방법은 저 아파트, 강변 아파트나 아파트 치고 들어오면 될 것 같습니다. 강의 다리에서 내려다본 차박 풍경입니다. 텐트 캠핑 풍경. 아, 저 맞은편도 캠핑장인데 맞은편은 생각보다 조용하네요. 맞은편은 조용해. 만약에 조용한 거 원하면 이렇게 저 밑에는 뭔가 굉장히 멋있는 게 있을 것 같아. 조용한 거 원하면 저쪽 맞은편에 가서 하시면 되고, 조금 이렇게 분위기 느끼고 싶다 이렇게 하면 이쪽에 오면 되는데.